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주 한번 하겠습니다. 리비리빌라라바 사라바 하바라바 사라바 칼라라반잔단 마레비 라바 사라바 하라바 칼라라반잔단 마레비 리비리빌라라반잔단 마라바 주여 하레비리빌라라바 사라바 라바 사라반잔단 마라바 하바라반잔단 마라바 사라바 칼라리비 하라바 칼라라반잔단 마라바 하바라반잔단 마라바 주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제 요한복음 십오 장에 대해서 잠깐 얘기하고 한국 교회의 문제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내가 그 예수님이 그래요. 예수님이 너희가 만약에 나랑 너의 나라 친구가 되고 싶다면 나의 계명을 지켜라. 나의 계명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친구가 자기 목숨을 위해 자기 친구를 위해 목숨을 버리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내가 오늘 또 예수님이 하늘에 올라가면서 또 예수님이 아니 예수님이 전도 여행을 하면서 가난한 사람들한테 복음을 전하라고 나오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제자들이랑 돌아다니면서 가난한 사람들한테 야, 너희 여태까지 현금이랑 십일조 안 냈으니까 나한테 가지고 와. 예배당에 내, 성전에 내, 그렇게 하지 않았거든요. 예수 그리스도 믿으면 구원을 얻을 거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요즘에 내가 어저께도 얘기했는데 고등학교를 졸업하든 대학교를 졸업하든 최저시급이니까 삼 디 업종에 보통 dangerous, 위험하고 difficult 어렵고 더러운 거, 이것도 경쟁해가지고 들어가. 요즘에 일자리가 들어가기 힘드니까 대부분 삼 디 업종인데 그걸 해가지고 이백오십만 원을 만약 받는다 하면 한 달에 이백오십만 원, 사 대 보험 떼면 백구십에서 이백만 원을 받는다. 여기서 만약에 대출을 일억 있는 사람은 이자가 뭐냐, 부동산이 없으면, 부동산이 있으면 삼에서 사 퍼센트지만은 부동산이나 건물이 없으면 팔, 팔에서 십 퍼센트다 보통. 그러면 그거 천만 원, 일억이면 천만 원, 오천만 원을 대출 받으면 보통 오백만 원에서 육백만 원이 그 이자만 내야 돼요. 그럼 한 달에 천만 원이면 그거 팔십에서 구십 일 이자를 이자만 나가는데 거기서 백십만 원 갖고 생활을 하는데, 가난한 사람들한테 복음이 전파되려고 하는데 막 없는 사람, 대부분 없는 사람들이에요. 왜냐면 또 주택담보대출이라는 걸 받아요. 이제 가면 사십 년, 삼십 년, 이십 년. 왜냐면 나중에 하면 또 건물 못 사니까. 그러니까 우리 새로 진입하는 사람들이나 사이에 진입하는 사람들이랑 경제적으로 거의 다 돈이 없다고 보면 돼요. 근데 그리고 십일조 내라고 하는 사람들이 삼 디 업종은 안 하려고 목회자들이 왜 일을 안 하는가? 하나님은 분명히 땀을 땅에서 아담과 하와한테 땀을 흘려 땅의 소산을 먹을지니라. 근데 한국의 기독교가 들어오면서 어떻게 신학교 나온 사람들은 직업을 안 가지려고요. 그게 직업을 가지는 걸로 바꿔야 돼. 직업을. 만약에 하루에 여덟 시간 모르면 세 시간, 네 시간이라도 일을 해야지. 왜 일을 안 하고 예배 준비만 한다. 이거 잘못됐다고 생각을 해요. 나는 하나님 음, 말씀에 보면 어긋났어요. 땀을 흘려 일해야 하는데 이러지도 않고 또 십일조라는 거 그걸 가지고 오라고 해요. 성도들한테. 자유롭게 예수 믿으려고 하면 야 돈의 십 분 최저시급 받는 사람들이 대부분인데 야 수입의 십분의 일을 가지고 와. 가지고 와야지. 자기는 일도 안 하면서 자기들은 왜 일을 안 하냐고요. 땀을 흘려. 그러니까 구조적으로 새롭게 변화를 해야 돼. 한국 기독교가. 왜 직장을 가, 가지면서 사도 바울도 전도 여행을 할 때 자기가 내가, 내가 알기로는 삼 년인가 오 년 정도 뭐냐 천막 같은 걸 만들었어요. 자기가. 그래야 그 돈 갖다가 전도 여행 그 경비로 마련하고 그랬는데, 그리고 뭐냐 선교나 하려면 자기 어떤 사람이 자기 재산을 털던가 시간을 해서 해야 하는데 우리 한국, 한국 교회에서는 돈만 내라고 하는 거예요. 돈만. 근데 그 돈이 선교에 쓰여지는 거 안 쓰여지는 거 몰라요. 돈을 해외 선교 또 내라 그러면 한다. 근데 그게 잘못됐어요. 그것은 왜 돈을 내라고 하냐고요. 왜 헌다는 사람들이 그냥 딱 그냥 자기가 사도 바울 같이 직장 생활을 하던가 돈을 벌은 다음에 그 돈 갖다가 선교를 하게 해야지. 왜? 그러니까 상당히 잘못됐어요. 그게 방법, 방법이 틀렸어요. 이게. 그리고 그 돈이 선교를 쓰여지는가 안 쓰여지는가도 몰라요. 그게. 왜냐면 믿을 수가 없어요. 요즘에 목회자들이 자기 자식들한테 그 목회를 세습을 하지요. 또 내가 아는 사람들은 그 자기 아들 유학비로 현금을 하는 걸 내가 직접 봤어요. 그게. 왜냐면 자기 아들이 공부를 잘해서 십 년인가 팔 년 동안을 넣었어요. 그게 외국 유학비의 반절을. 일반 성도들한테는 이천 번째, 일백 번째 내라고 하면서, 그러니까 완전히 누가 근데 또 지적하는 사람도 없어요. 그게. 그, 그게 감시하는 사람도 없고, 그러니까 완전히 무법천지예요. 이게 잘못했어요. 이게 처음부터 다 뜯어 고쳐야 돼요. 이게. 그러니까 나도 지금 내가 생각을 해보니까 한국 기독교나 교회가 하나님 쪽으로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지옥으로 인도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아요. 그러니까 어렵게 만드는 거 어렵게, 가난한 사람들한테 복음이 전파돼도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만들라는데 너무나 어렵게 만드는 거, 자기도 하지도 못하는 것이 너무나 가난한 사람들한테 너무나 뭘 요구를 많이 하고 그러니까 부흥이 안 되죠. 그러니까 기독교가 부흥이 안 된다는 것이, 그러니까 처음부터 기독교 신학 대학 신학교부터 틀렸어요. 그리고 목회자들 정신 상태부터 틀렸어요. 왜 땀 흘려 일을 해야 하는데 왜 일을 안 하고 앉아가지고 예배만 준비하냐고요. 또 돌아다니면서 전도를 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게 그냥 거기 앉아만 있어요. 보면 내가 보면 대부분. 근데 내가 모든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그러니까 잘못됐다고 제 생각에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요한복음 십오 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너희가 나의 계명을 지키면 내 친구라고 했는데 좀 제가 생각을 조금 말이 좀 심하게 한 것이 있으면 용서해 주시옵소서. 또 한국 교회가 또 잘못된 거에 대해서도 이야기했습니다. 너무나 돈이 없는 사람들한테 너무나 말도 안 되게 강요를 하니까 멀어져 나갑니다. 또 자기들은 삼 대 업종에 종사하지도 않으면서 어떤 목회자들은 자기들은 또 기도를 할 때 편하고 좋고 깨끗한 그런 일만 그런 것만 기도를 합니다. 하지만 직장이 그런 직장은 없습니다. 하나님, 삼 대 업종 그것도 참 더럽고 위험하고 힘든 것을 해야지 돈을 주지, 쉽고 깨끗한 것은 아주 선택받은 사람들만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이게 이 제가 세상을 변화시키는 사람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축복하여 주셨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라바사라바라반잔단마레비 하바라바사라바 칼라레비리빈잔단마라바 사바라바라반잔단마라바 라자라바사라바 하바라빈잔단마레 라자라반자. 세상을 변화시키는 사람이 되라. 처음에는 작게 시작했지만은 변화시키는 사람이 너는 될 거다. 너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사람이 될 거다. 너는 살아서 그런 뭐 그런 예언이 터지네요. 라바라반잔단마라바 하바라반잔단마리비 리비리빌라라바사라바 칼라라반잔단마라바 하바라반잔단마라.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들한테 복음이 전파되게, 예수 그리스도 복음이 전파되게 하는데 한국 기독교가 잘못된 것이 있다. 무조 물론 아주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그래 딱 올라오면 모든 재산을 다 빼먹으려는 그런 나쁜 이단 같은 그런 자들이 있다. 그래서 자기들은 마치 바리새인 같이 자기들은 하지도 않으면서 손 하나 까딱하지 않으면서 옛날에 그 이스라엘 힘없고 그런 백성들한테 많은 무게를 한 것 같이 시키지도 않은 것을 해서 가룟유다, 도둑 가룟유다 같이 가난한 사람을 위해 돈을 쓴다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돈을 빼돌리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 그런 예언이 터지네요. 라자라반잔단 마라바 하바라반잔단 마라바 칼라레비리빌라바사라바 하라바 카시레비 카샨단 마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히 계세요.